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 현대 아슬란 차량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삼천삼백 씨씨 삼 점 삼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등록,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의 용도 이력 없는 개인 차량입니다. 주요 옵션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어라운드뷰 등의 많은 옵션, 풍부한 옵션의 차량입니다. 이 아슬란 차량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조금 낯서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현대 그랜저 아이지나 뭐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보다는 조금 더 큰 차량이고요. 어, 제네시스 지팔십, 제네시스 디에이치보다는 조금 작은 그 사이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 모습, 실내 모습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슬란 차량 외관부 모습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일팔 주에 팔삼팔구 번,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매입해온 매물들로만 영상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차량의, 뭐 차량에 대한 컨디션이라든지 차량의 뭐 주요 특징들, 어, 누구보다도 더 잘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제가 올리는 차량에 있어서 제가 다 책임을 질 수 있는 저 매물만은 선별해서 올리고 있, 있기 때문에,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믿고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모습 먼저 살펴볼 텐데요. 자, 본네트 부분 보시면은요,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의 본네트 관리 상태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헤드램프, 뭐 중앙 그릴, 자, 하단 범퍼, 또 중앙 그릴에 있는 전방 카메라 보이시죠? 네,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옵션 어라운드 뷰까지도 들어가 있어서요, 정말 필요 옵션 이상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면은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좋은 트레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십팔 인치 휠 깨끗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부 모습 보시면 문콕 이런 거 전혀 있지 않고 도어 가드 보이시죠? 이렇게 도어 가드를 다 해주셨어요. 도어 가드까지 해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외관도 내관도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도어 트림 안쪽 먼저 살펴보면은요, 운전석 도어 트림 보시면, 자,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자, 옆면부 모습 보시면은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액티온 스피커, 액티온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좋은 음질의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후측방 센서 보이시죠?
네, 지금 시트 보시면은요, 라파 퀄팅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삼삼공은 기본적으로다가 라파 퀄팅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깨끗한 모습, 오염이나 이런 거 전혀 있지 않고요. 해짐, 까짐 전혀 있지 않습니다. 어, 정말 좋은 컨디션의 시트 모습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도 아주 깨끗한 모습의 시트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아슬란이라는 영문 글씨가 써 있는 게 특징일 수 있는 라파 퀄팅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실내도 너무나도 깨끗하고 외관 모습도 정말 잘 관리가 되어진 아슬란 차량입니다. 자, 뒤에 이 열 부분 보시면은요, 옆, 옆부분 보셔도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이 열 부분은 뭐 사용의 흔적조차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이 차량 그랜저보다 조금 더, 어, 큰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랑 제네시스의 중간 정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단 핸들 열선 버튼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정말 많은 옵션을 품고 있고 좋은 컨디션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실내에 보고 계신데 비흡연 차량입니다. 비흡연 차량이라서 더욱더 좋은 컨디션의 실내 환경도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아슬란 마크가 들어가 있는데 뭐 흠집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고급형 이렇게 바닥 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닥 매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모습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보시면은요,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좋은 트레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휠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아슬란 차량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그랜저 차량보다는요, 이 아슬란 차량이 더 견고하고 아슬란 차량이 더 옵션도 좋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차량인데요. 뭐 판매 시세는 뭐 그랜저랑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삼삼공 마크 보이시죠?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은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은요, 자, 그랜저보다 분명히 큽니다. 그랜저보다 분명히 크고요. 골프백 다섯 개 충분히 실릴 수 있는 깊고 넓은 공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 부분 보셔도 깨끗하죠? 깨끗한 트렁크 하단 부분 보여지고 있는데, 자, 올바른 중고차에서는요, 침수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침수가 확인이 됐을 시에는 백 퍼센트 환불 해드리고 있으니까는요, 침수에 대한 부분 제가 계약서에도 명기를 해드리니까 절대 염려하시지 않아도 된다는 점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문콕조차 찾아보지, 어, 문콕조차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 타이어도요, 트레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모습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어 가드가 다 되어 있어요. 자, 도어 가드 다 되어 있어서 기스나 이런 거 전혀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뒤에서 반대편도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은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깨끗한 시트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아슬란 마크 당연히 잘 확인이 되고 있고, 실내도 뭐 향도 좋고 비흡연 차량이라서 정말 나무랄 데 없이 잘 관리된 모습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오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뭐 오 인이 타시기에도 충분하고 사 인이 아주 넉넉히 타셔서 이동하실 수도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보다는 분명히 아슬란 차량이 훨씬 더 좋은 차량이고요. 출고가도 높-, 높습니다. 자, 대시보드 부분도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도 깨끗한 시트 관리 상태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옆면부 모습 보셔도요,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마찬가지 액티브 스피커가 다 여러 군데 여덟 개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음질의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실내 옵션도 상당히 풍부한데요. 실내 옵션 부분은 잠시 후에 실내 살펴볼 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앞 타이어까지 살펴보면은요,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한 트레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약간의 생활기스는 있지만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의 휠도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외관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는 정말 나무랄 데 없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좋은 컨디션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around view까지 갖춘 개인 차량, 옵션 많은 차량, 이제 실내 옵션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기능과 옵션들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 살펴보면은요, 십이만 사천이백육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체 누유 전혀 있지 않고요. 지금 현재 뭐 주행 특이사항, 주행 소음 전혀 있지 않습니다. 방문해 주시면 같이 시운전 해 드릴 수 있고요. 가까운 정비업체 통해서 하체 부분도 다 보여드릴 수 있는 자신 있는 매물의 차량입니다. 자, 옵션 살펴보면 상단 부분 보시면은 자, 에이치유디라고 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차량이라서 자, 유리면에 속도 게이지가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리면에 속도가 나타나기 때문에 전방 주시하시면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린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후측방 센서가 있기 때문에요. 자, 차가 다가서면 이렇게 시그널이 표시가 됩니다. 자, 이 후측방 센서가 있어서 차량 보험료도 조금 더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안전 편의사항이기 때문에 안전까지도 고려가 되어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아슬란 차량입니다. 자, 핸들 부분 보시면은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현대 마크 왼쪽으로 보시면은 블루투스 기능 및 핸들 리모컨이, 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마크 오른쪽 보시면은요, 자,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있어서 장거리 이동 시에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이동도 하실 수가 있고요. 요즘 구간 단속 많잖아요. 구간 단속에서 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해 주시면은 자, 크루즈 기능으로 뭐 단속에, 어, 속도 상관없이, 어, 속도에 안 걸릴 수 있게 그렇게 운행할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버튼 시동 확인이 되고 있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정품 에이브이 보이, 보이고 계시죠? 자, 정품 에이브이 모습인데 around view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선명하죠? 전후 좌우 너무나도 좋은 카메라 화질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좁은 길 다니실 때도 편안하게 다니실 수가 있고, 또 주차하실 때 너무나도 편안하겠죠. 주차하실 때 이 around view 보시면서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around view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게 액티브 스피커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뭐 씨디 많이 들으시는데 이 씨디가 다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오토 버튼 보이시죠? 오토 공조기가 있어서 온도만 설정해 주시면 온도에 따라서 바람 세기까지도 스스로 조절을 하는 full auto 에어컨, full auto 공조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기어봉 뒤로 보시면은요, 전자 파킹 버튼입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있기 때문에 이 오토 홀드 기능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오토 홀드 기능은 드라이브 상태에서도 차가 정차되어 있을 때, 어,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이 오토 홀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발이 더욱더 편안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전후방 감지 센서 있기 때문에 전후방 감지 센서 on off 버튼이 확인이 되는 차량이고요. view 버튼 통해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삼 단계 열선 시트 버튼, 운전석 삼 단계 통풍 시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삼 단계 열선 시트 버튼, 삼 단계 통풍 시트 버튼, 어, 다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열선 버튼이 이렇게 중앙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약간 선선한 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느껴지고 있는데 동절기에 많이 사용하시는 핸들 열선 버튼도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상단 부분 보시면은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 있기 때문에 하이패스 카드만 꽂아주시면 바로 고속도로 통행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B 버튼 보이시죠? 블루링크를 상징하는 버튼입니다. 블루링크 기능 가입하시면은 휴대전화로 원격 시동이나 뭐 문 열림, 문 닫힘, 뭐 공조기 온도 등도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많은 기능들, 어, 이용하실 수 있는 블루링크 기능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블랙박스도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실내 비흡연 차량입니다. 흡연 전혀 하지 않은 비흡연 차량이라서 정말 좋은 컨디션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아슬란 차량, 어, 정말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나도 좋은 차량인데요. 어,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이 차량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슬란 차량 외관부 모습, 실내 모습, 옵션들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헤드램프도 에이치아이디가 아주 선명하게 잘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썬팅도 아주 뭐 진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지금 현재 뭐 소모품류만 한번 점검하셔서 바로 운행하시면 되는 정말 주행 컨디션 뛰어나고 하체 누유도 전혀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방문해 주시면 실주행 가능하시고요. 자, 가까운 카센터 정비업체 통해서 하체 뭐 여러 부분들 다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자신 있는 매물의 차량입니다. 자, 이 아슬란 차량 옵션 풍부합니다. 자, 주행 컨디션 내외관 정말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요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천삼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옵션 풍부한 아슬란 차량입니다. 자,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